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에이비 자동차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럭셔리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놀라운 퍼포먼스를 모두 하나로 결합한 하이엔드 모터홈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은 벤츠 특유의 우아함과 강렬한 존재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크롬으로 장식된 대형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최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는 주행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하며 주야간 모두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바람 저항을 최소화했고 부드러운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루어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측면에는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으며 차체 색상은 벤츠의 고유 컬러 팔레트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실버부터 매트 블랙, 다이아몬드 화이트까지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죠. 후면부에는 엘이디 테일램프와 함께 모터홈 전용 수납 공간, 전기식 리어 도어가 적용되어 있어 캠핑이나 여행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실내는 그야말로 숨죽이는 럭셔리 하우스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벤츠는 고급 세단의 감성을 그대로 모터홈에 옮겨놓았습니다. 인테리어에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천연 우드 트림이 사용되었고 은은한 ambient light가 탑승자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운전석에는 최신 엠벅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음성인식과 제스처 컨트롤을 지원합니다. 운전자는 단 한마디의 명령으로 내비게이션, 음악, 실내 온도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합니다. 거실 공간에는 전동식 리클라이너 소파와 회전형 테이블이 있으며 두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침대가 변형됩니다. 천장에는 스마트 조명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고 창문에는 전자동 블라인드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미니 냉장고, 인덕션, 전자레인지, 그리고 싱크대까지 완벽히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가전제품은 고효율 리튬 배터리와 태양광 판넬로 구동되어 외부 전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욕실은 소형이지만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샤워부스, 세면대, 온수 기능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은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과 이큐 부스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최고 출력은 약 삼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는 칠백 엔엠에 달합니다. 이 강력한 powertrain은 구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차체는 대형임에도 불구하고 벤츠의 독자적인 언매니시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안정성과 승차감이 뛰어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세단처럼 부드럽고 험한 지형에서는 에스유브이처럼 탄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모두 기본 사양입니다. 연비는 이 크기와 무게를 고려할 때 인상적입니다. 복합 기준으로 약 구에서 십 킬로미터 엘을 기록하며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전기 모터만으로도 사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캠핑 시에는 차량이 정차한 상태에서도 엔진을 사용하지 않고 냉난방 시스템을 가동할 수 있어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의 기본형 가격은 약 이억 팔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약 삼억 오천만 원대에 이릅니다. 물론 이 가격은 지역과 맞춤 사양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벤츠의 명성, 기술력, 그리고 이 차량이 제공하는 럭셔리한 경험을 생각한다면 그 가치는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완벽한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미래적이고 인테리어는 최고급이며 성능은 파워풀하면서도 효율적입니다. 가족 여행, 장거리 캠핑, 혹은 비즈니스 트립 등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차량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비 자동차 리뷰였습니다.